가자! 테라리아 가자. 혼자 하기, 함께 하기. 나 혼자 한번 해볼까? <laughs> 너무 많아. <laughs> 너무 많아. 나 이거 자랑해도 돼? 나 너무 많아서 자랑 한번 해도 될까? 옛날에 했던 건데 정말 열심히 했었죠. 재밌는 게임이야. 아주 멋있는 칼을 가지고 있는. 야! 예! 근데 이거 집 너무 나갔지 않아? <laughs> 약간 집 정리해놓은 게 내 스타일이야. <laughs> 원래 다 되게 예쁘게 꾸며놓고 이러잖아. 근데 진짜 딱 내 스타일대로 해놨어. 가성비와 뭐 어쩌고로 다 되어 있네. 뭐가 되게 많아요. 되게 열심히 했었거든. 맵도 보면은 거의 다 뚫었을. 거의 다 뚫진 않았네. 이 정도밖에 못했네. 밑에만 이렇게. 이거 근데 뭐 R 버튼 누르면은, 아, 맞다. 야, 유니콘. 더 보지 맙시다. 이제 내가 키워야 될 건 이게 아니니깐요. 더 보면은 상대적 박탈감 드니까 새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마. 밖은 위험해. 들어와, 들어와. 알아서 들어오겠지? 제가 죽으면은 어떻게 되냐? 나도 몰라. 어떻게 올라가지? 다 까먹었네? <laughs> 아, 계단을 만들어서 좋은 생각인데 계단을 허공에다 못 만들어. 어떻게 하더라? 일부러 지금 나를 괴롭히려고 전문가라고 한 거 아니야? 지금 내가 고통받고 싶은 게 보고 싶은 거지, 너네. 설마요. 난 우엉님이 행복했으면 좋겠어. 맞나? 빨리 아침이 왔으면 좋겠어. 나 너무 괴로워. 어떡하니 이거 진짜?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. 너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난 고인물이 아니야. 아, 솔프를 포기하기를 원할 뿐? <laughs> 너무해. 지금 시참하고 싶어가지고 지금. 그래, 들어와봐라. 얼마나 잘하는지. 아니, <laughs> 지금 자랑하려고 이거 들고 왔지. 다시 새로 만들어 빨리. <laughs> 지금 자랑하려고. <laughs> 지금 나 이렇게 지금 어? 지금 나무 갑옷 두르고 이렇게 열심히 나무 패고 있는데 지금 본인 삐까번쩍하다고 자랑하려고. 장기 컨텐츠로 갈 건가요? 오늘만 할 건가요? 오늘만 하죠. <laughs> 발로란트 하기 싫어서 오늘만 하는 거야. 그리고 형부가 발로란트 내 거 찾아볼까봐 무서워가지고 오늘 발로란트 안 할 거예요. 우엉이랑 피라미드 여행 갈 사람 갔다 오자. 피라미드 밑에 잘 하면은 양탄자 얻을 수 있거든? 어디야? 나 여기. 나 여기 오른쪽으로 와. 오른쪽. <laughs> 아니, 다 <laughs> 채팅 이상해. 우엉님 어디야? <laughs> 헬프 하나만 주세요. <laughs> 야, 상인 왔다. 잠깐만, 상인만 구경하고 가자. 팔아요? 무엇을 원하시는가? 사과, 당근, 파인애플, 횃불은 있다네. 상점. 돈 좀 있는 사람. 돈 있는 사람 없어? <gasps> 이거 가지고 싶, 소팔론. 팔금 있는 사람. 팔금 있는 사람. 빌리고 돌려줄게. 내가 언젠간 갚을게. 아, 이거 좋은데. <laughs> 오늘 하고 안 할 거면서. <laughs> 아니, 모르지. 또 재밌어서 또 할지. 나 슈퍼 피, 원래 슈퍼 피잖아. 피드 갈 사람 오른쪽으로 와. 삥 뜯는다. 아니야. 뭔 삥이야. 모두가 좋자고 하는 건데 저거 얼마나 좋은 건데. 독수리가 너무 많아요. 아니 근데 이게 말투가 너무 웃기다. 독수리가 너무 많아요. 독수리가. 자, 여기서 <laughs> 독수리가 <laughs> 미치겠네. 아, 미치겠네 진짜. <laughs> 아, 개웃겨. 오케이. <laughs> 좀 많긴 했네. 아니 열심히 열심히 혼자 잡고 있었네. <laughs> 이게 밑으로 뭐야? 사막이 벌써 끝났어? 아, 이 밑에 파봐야겠는데 이거? 아, 소형은 없구나. 헐, 슬프다. 원래 여기서 무조건적으로 그거 나오잖아. 양탄자가 나와. 이렇게 점프하면 유지할 수 있는 거.
지금 독수리한테 왜 이렇게 쫓기고 있어? <laughs> 야, 너 무슨 <laughs> 야, 그렇게 머리를 왜 노란색으로 염색하고 왔어? 독수리들이 금인 줄 알고 존나 쫓아다니네. 너 머리 반짝여서 그래. 상인 아직 집 안 갔다. 얘들아! 돈 줘. 돈, 돈, 돈 내놔. 빨리 상인 가기 전에 빨리 이거 사야 돼. 최대한 줘봐. 이 원기용 모아가지고 지금 이거 포탈 하나 살려고. 부족한데? 더 없어? <laughs> 아니, 더. <laughs> 신입 돈 안 들고 왔어? <laughs> 신입이 돈 안 들고 왔나? 찬 어딨어? 약간 원래 본캐 들고 온 것 같은데 저 본캐 들고 오신 거죠? 그럼 돈 좀 줘봐요. 아니라고? 구라. 그럼 옷 팔자. 그 옷 <laughs> 좋아 보인다. <laughs> 그 옷 팔자. <laughs> 옷 줘봐요. <laughs> 아, 이거 기본 옷이야, 이거? 좋아 보이는데, 이거? 기본 옷 아닌 것 같은데? 들어와요, 들어와. 친추 보내면은, 돈, 본캐 들고 왔다. 돈 줘봐. <laughs> 돈 8금만. 8금만 줘봐요. 오케이! 오케이. 아야, 90금까지 필요 없어. 괜찮아. 뭐 어떻게 나누냐? 1금? 여기. 9금, 1금은 그냥 보너스. 상인 가기 전에 이거 하나 사자. 자! 여러분. 저희 집에 이제 포탈이 생겼어요. 이거 어디다 놓지? 절 두 번 마렵게 하는 용돈이래. <laughs> 어우, 어지러워. 애들 말 저렇게 하니까 너무 어지럽다. 나 이제 피라미드 선인장 떼러 가야지. 우엉님 무기 뭐 없나요? 나무 써, 나무. 나무가 가성비 있고 좋아. 어디 좀 비싼 검을 쓰려고. 지금 다른 사람들 다 나무 쓰는데요? 누가 좋은 무기 쓰려고 지금. 나도 지금 나무로 이거 지금 좀비 잡고 있잖아. 연결이 이쪽으로 돼 있나 보네?
그거 어떻게 내리냐고? <laughs> 그거? 그거 열심히 열심히 앉기키를 눌러봐요. 안 되는 거는 <laughs> 자, 거기 카트에서 살려. 카트도 나쁘지 않아. 아! 어! 어! 에? 어? 에? <laughs> 뭐지? <laughs> 왜 안 죽지? 야, 물약 나눠! 물약 있는 사람 여기 다 먹어, 이거. 자, 갈게요. 물약 없는 사람 먹고. 간다. 눈이 침침해서 <laughs> 인형이 어딨지? 오케이, 오케이. 죽여! 죽여, 얘들아, 죽여! 아야, 아야. 생각보다 만만한데? 잡아! 이렇게까지 쉽다고? 와! <laughs> 뭐야? 누구야, 이거? 뭐야? 뭐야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와, 깼다! 와. 생각보다 쉬운데? 나는 여기서 잡았네? 나는 한 이쪽까지 올 줄 알았는데. 우리 나무 방어구를 쓰고 지금 이렇게까지 한 거야. 물약발인가? 형. 발로란트나 들어와. <laughs> 오늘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. 여기 뭐야, 이거? 뭐야? 이거 누가 이렇게, 와, 저 광기 대박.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어? 진짜 광기다, 이게. 이게 진짜 광기지. 우엉도 발로 하고 싶지? 그럼요. 하고 싶어요. <laughs> 자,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. 고생하셨습니다. 재밌었다, 재밌었다. 닫자. 오늘 게임 추천해서 테라리아는 여기까지. 저장 후 종료. 재밌었습니다. 와.